이 길이 맞나? 지도상으로 여기가 맞는데 저기 앞에 사람이 있다. 저기, 저기요, 저기. 처음 보는 얼굴인데 누구지 넌? 이방인? 이 서쪽 마을에 발을 디뎌서는 쉿! 만약에 들키기 전에 어서 따라와.
그래, 이방인. 이 동네에 발을 들인 이유가 뭔지 한번 들어볼까? 어, 아버지? 혹시 그 사람인가? 네 꼬락서니를 보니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너처럼 이렇게 나를 만났지. 하지만 이내 떠났어. 손에 들고 있는 그가 뭐야? 한번 봐도 될까? 그래, 이 지도. 내가 본 적이 있는 지도야. 글쎄, 한번 볼까? 어, 아니, 난 아무것도 아니야. 그저 주술사에 불과해. 그리고 여기는 네 힘으로는 절대 갈 수 없는 곳이야. 그냥 집으로 돌아가는 게 어때? 정말 긴 여정이 될 거야. 찢어진 지도로는 한계가 있겠지? 내가 제안 하나 해도 될까? 지도를 나에게 넘겨주면 아버지를 더 쉽게 찾을 수 있는 특별한 포션을 만들어주지. 그 포션이라면 아버지를 찾을 수 있을 거야. 불가능을 가능하게 해주는 포션이거든. 지도 없이도 말이야. 어때? 어, 그 전에 머리카락 하나가 필요해. 좋아, 그럼 내가 아주 신비롭고 특별한 포션을 만들어주지. 음, 너에게 필요한 것들이, 그래, 이거. 황혼의 씨앗이라고 해. 아주 아주 귀한 거야. 여기서 씨앗만 채취할 거야.
음, 그 다음 이건 아주 매콤한 산풀이야. 여기에 말린 쑥을 더해서 적으로부터 널 보호하는 힘을 만들 거야. 그리고 이건 일 년 중 겨울에 딱 한 달만 자라는 붉은 설월초야.
여기엔 신비한 힘이 들어있지. 그리고 이 날카로운 가지들이 너에게 강인함을 줄 거야. 어린 솔방울이야. 여기엔 치유의 힘이 들어있어. 참으로 신기하지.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자연의 선물이지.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는 아름다운 것들과 강인함을 넣어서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보석과도 같은 것들의 힘을 끌어올려주는 거지. 이 꽃들이 너의 수호신이 될 거야.
그리고 이 열매들이 너에게 지혜를 줄 거야. 사시사철 푸른 전나무 잎과 그 씨앗은 그 어떤 것보다 질긴 인내력을 가졌어. 아버지 찾는 일을 포기하지 마. 자, 마지막으로 용기의 가지를 넣어줄게.
내가 가장 좋아하는 포션이지. 의미도 좋고 향기도 좋아. 만들 때 행복하면 분명 쓰는 사람도 좋은 일만 생길 거야.
작지만 한 방울에도 아주 큰 힘이 들어있어. 명심해. 이 파란색 포션은 특별한 힘이 필요할 때 네가 마시는 것이고, 이 주황색 포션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네 몸에 뿌리는 거야. 꼭 기억해. 그럼 이제 지도를 나에게 넘겨주겠니? 고마워. 음, 지금은 밤이 늦었으니 오늘 여기서 하루 묵어도 좋아. 대신 동이 트면 북쪽으로 떠나. 꼭 북쪽으로 가야 돼.